네, 안녕하세요. 나놀입니다. 오늘은 아빠계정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트로피 1200점도 찍을 겸 로보럼블도 달려볼게요. 그럼 시작! 3배로 맞춰볼게요. 참고로 지금 엘프리모 트로피가 0, 0이에요.
For pain and for glory!
잠깐만, 얘네 왜 엘프리모가 여기서 좋긴 한데 쟤네는 왜 저길 골랐지?
Face of Fury!
데미지가 진짜 약하네요. <laughs> 데미지가 이렇게 약했었나? 2렙이? 어디 저거 없나?
Soy el mejor!
엘프리모가 그 보스의 그 미사일도 끊고
Face of Fury!
겹쳐서 때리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top 5에 들어요. 로보럼블에서.
The show must go on.
빨리 갈게요. 여기선 근데 top 1위가 팸인데 팸이 없네요, 우리 팀엔.
¡Viva Pan!
갈게요, 저 먼저. 저희 팀들한테 나머지는 맡기고 저는 혼자 수채로 갈게요.
¡Primo! Sin dolor no hay gloria!
저 혼자 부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벌써 50% 달면은 이거 망한 거 아닌가요? 저희 팀원이 못해서.
One,
저희 팀원이 못해서 그런가? 아, 지금 15경기 시작했는데 지금. 야, 얘들아, 빨리 갔어야지. 아, 이거 망했다, 이번 판. 망했어요. 이제 끝났어요.
¡Adiós, mundo cruel!
와, 팀원들 뭐하냐? 근데 왜 이긴 거지? 몇 번 맞춰 이겼는지 전 모르니까 댓글에 남겨주세요.
Showtime.
이번엔 5배 걸고 불로 가볼게요. 아니, 불 말고 콜트로 가볼게요, 그럼.
Nice time for trouble.
콜트가 트로피가 꽤 높아서 괜찮을 거예요. 오! top 5에 드는 애들이 다 나왔네.
Watch out, here I come.
꽤 좋죠, 이러면? 자, 아래쪽에서 대기를 할게요, 그냥. 올 거를 환영해줄게요, 환영. 죽인 게 환영이죠, 여기선. 여기서 대기할게요. 위에서 오나봐요. 옆에서 오네요, 지금은.
No way!
지금 전 궁극기 모았죠. 엘프리모가 궁극기 빨리 모아야 될 텐데. 야야야, 빨리 진짜 먹으러 가. 궁극기 모았죠, 엘프리모가. 그러면 제시는 지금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럼 이제 빨리 빠르게 해놓고, 엘프리모 왜 뻘궁을, 안 좋았어. 제 제시 터렛이랑 싸우고 있죠. 근데 둘 다 못 맞히는 게 신기한데. <laughs> 한 명은 맞춰야 되지 않나요, 솔직히. 제가 끌고 다닐게요, 어그로는. 제가 여기서 딜은 제일 세기 때문에.
Bullet storm!
저는 제가 피는 제일 약해요, 여기서. <laughs> 피는 약체예요, 약체. 엘프리모 뭐하죠? 왈다리 하면서 해야 되지 않나. 와, 저거 아직도 못 부셨네. 망했다. 야, 근처에 부셔지면은 망한 거거든요, 거의. <laughs> 아니, 안 돼.
No way!
어우, 씨. 못 막았네요. 빨리, 빨리 좀, 저 제시 터렛이 다 처리했는데요. 엘프리모가 처리하기 전에. 제시 다시 일어났죠? 소환해. 나이스. 거기 소환한 건 위치는 별로 안 좋았지만. 아니, 지금 궁 안 써도 되겠네요. 2라운드만 더 가면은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고, 딱총 vs 맥크리. 콜트의 권총이 무슨 권총인지 모르니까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시는 분은. 잠깐만, 잠깐만. 됐다. 최대한 벽을 안 부셔야 돼요. 콜트의 궁은.
Check out my guns!
응! 딱 궁 쓰기 좋은 위치인데요, 지금? 아, 엘프리모가 무빙을 해서. 난 어떻게 하라고? 야, 나 피우 니네 중에 제일 적어. 잠깐만, 나한테 다 죽이라는 거야, 설마? 설마? 지금 쫄종이도 세죠? 지금 상태는? 아, 잠깐만. 이거 죽으면은 안 되는데, 이거? 좋았죠? 궁극기 제대로 들어갔죠? 지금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저. 무빙해서 다시 중앙으로 들어갈게요. 아, 잠깐만요. 지금 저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죽었네요?
Too pretty!
까비. 예, 엘프리모 저거 죽여야 되지 않을까요? 엘프리모가? 아, 지금 망했는데요? 아, 그래도 100개는 넘겠네요.
Selfie time!
오, 상자 많이 얻었네요.
Watch out, here I come!
지금 3개니까 잠깐 시즌 빅토리 들어가서 한 번만 이기고 그 다음에 상자깡을 해볼게요. 그 티켓도 쓰고 해서 최대한 모은 다음에 티켓 다는 안 쓸 거예요.
Brawn and beauty.
다 쓰면은 이게 아빠 계정이라 아빠가 상관없다고는 했는데 나놀데디가 <clears throat> 지금 저기 소환했죠.
Time for trouble.
근데 지금 사거리가 이게 근거에 됐었나요? 되네요? 그럼 제가 backdoor 들어갈게요. 아, 잠깐만. Backdoor 들어가기 전에 얘 먼저 자를게요. 그냥.
Bullet storm! Nice headshot.
그냥 애들 자르는 게 낫겠네요. Backdoor 들어가는 것보다 애들 자르는 게 낫겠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는 애들도 자를게요. 여기 일단 벽 없애주고, 여기가 은근히 근접이 많이 나온 맵인데 콜트가 시즌 빅토리에서 요새는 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얘 죽였죠? 나이스고
Nice headshot.
또 잘랐죠? 아, 깝인데 지금 잘랐으니까 이거 첫 방에 끝낼 수도 있어요.
Too pretty for pain.
지금 시즈 레벨이 높아서 몇 레벨이었죠?
8렙이네요. 그럼 충분히 끝내요. 근데 이거 못 깼네요, 지금은. 지금 못 끝냈어요. 렉 걸렸죠? 저희 팀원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Brawn and
이제 뭐하죠? 트롤인가?
Sorry, noob.
그냥 벽 때문에 못 잡으니까 지금 잡을게요. 지금 나사가 더 중요해서 궁보다는 이렇게 궁을 금방 채울 수 있잖아요. 저희 팀은 뭐하죠, 대체? 왜 나 나사 안 먹죠? 저희 팀은? 어차피 끝나. 저희가 이겼죠, 어차피 근데. 어차피 가운데로 들어가. 제가 아까 뚫어놨기 때문에 가운데로 들어가도 되고요.
Prime time, baby.
또 궁극기 찾죠? 그러면 빨리 끝낼게요. 끝! 1200점을 달성했죠, 그럼?